무한으로 즐겨요.
<laughs>
자, 오늘 어디 가죠?
오늘은 명륜진사갈비.
무한으로 즐겨요. 명륜진사 갈비 갈 거예요.
<laughs> 두다동.
<laughs> 저기 구의역점에 왔는데 노래 부르기 겁나 쪽팔리네요. <laughs>
무한으로 즐겨요. 명륜진사갈비 숯불돼지 갈비는 명륜진사갈비
그래서 오늘 진사갈비에 그 쭈꾸미, 숯불 쭈꾸미 새로 나왔다길래 지금 맛있게 먹으러 갑니다.
얌얌쩍쩍 할 겁니다.
예.
근데 촬영이 잘 될지 모르겠지만은 우선 아니, 촬영 안 되면 나와서 리뷰를 또 할게요.
사람이 너무 많아요.
그럼 뿅.
뿅, 나중에 봐요. 갈비나 맛있게 먹고 갑시다. 숯불이 없다니까. 진사갈비 하나 올리고, 두 개 올리고, 올리고, 형 거까지 뺏어서 올리고, 그래서 올리고, 먹기 전에 한번 뒤집고, 그래서 이렇게 해서
그걸 다 먹을 수 있나? 잘 먹는다 진짜.
이러면
두 개. 다 먹었나? 고기가 없노. 마늘, 김치도 마늘까지 올려. 아, 한 입 안 될 것 같은데.
아, 배가 너무 불러요.
진짜?
맛있게 먹었어요. 이거 형 다 먹어요. 고기쌈.
뭐 하는 거야?
이렇게 해서 배가 불러요.
<laughs>
그 형 뜨거울걸요? 존나 뜨거울걸요?
뱉는 것까지 찍으면 되는 거 아니가? 아, 개 뜨겁겠는데?
완전 뜨거울 건데.
개 뜨겁다.
<gasps> 맛있게 먹었어요.
배 터질 것 같아요.
완전 많이 먹었어요. 지금 3번 먹었어요, 갈비를.
4접시 먹어서 총 4접시.
예, 4접시.
3번 리필했으니까.
와, 많이 먹어요.
아, 오늘 단백질 다 먹었다.
진짜 강추.
아이.